들을수록 더 좋아지는 클래식 명곡을 소개합니다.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아름답고 경이로운 클래식 명곡을 맛있게 듣고 또 멋있게 즐기는 시간입니다. 피아니스트 김윤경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 소개해 주실 곡은 어떤 작품입니까?
이 곡은 영화 덕을 톡톡히 봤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곡 자체도 일단 너무 좋지만 영화의 삽입곡으로 소개가 되면서 아주 유명해지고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영화를 잠깐 얘기를 하자면 이 영화의 배경은 독일 나치의 침공을 당한 1939년 폴란드 바르샤바입니다. 폭격으로 나라만 폐허가 된 게 아니라 나치의 목표물이 된 유대인들의 삶 자체가 폐허가 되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실존 인물이면서도 영화 속 주인공이었던 유대인 피아니스트 블라디슬로프 슈필만이 폐 건물에서 숨어 지내다가 독일군 장교를 만났을 때, 여러분 그때 장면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긴박하고 긴장감 넘치는 순간에 연주했던 곡이 바로 이 곡입니다.
네, 음악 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네, 폴란드의 마음, 쇼팽 발라드 1번입니다.
네.
쇼팽이 20살 때 조국 폴란드를 떠났거든요. 그런데 남다른 조국애를 가지고 있었어요. 쇼팽이 폴란드를 떠날 때 친구들이 은잔에 폴란드의 흙을 담아주는데 그 흙이 담긴 잔을 쇼팽이 죽을 때까지 간직했다고 해요.
네.
그렇게 애절했던 이유는 20살 때 조국을 떠난 후에 세상 떠날 때까지, 그러니까 쇼팽이 하늘나라로 갈 때까지 다시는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거든요. 쇼팽이 폴란드를 떠났을 때 1830년 빈에 도착을 하는데 조국에서 침략국인 러시아에 대항하는 시민혁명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쇼팽은 굉장히 애국심이 강했고 폴란드로 당장 돌아가서 군에 입대를 하고 싶어 했지만 부모님의 설득에 또 친구들의 만류에 못하게 되죠. 이왕 나라를 떠나서 해외에서 이제 정착을 하는데 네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피아니스트로 활동을 해야 하는 게 아니냐. 그리고 1831년 9월에 파리로 입성한 쇼팽이 이제 작곡가와 피아노 선생님, 교사로 활동을 하면서 사교계의 명사가 되어서 당시 엄청나게 유명한 작곡가였던 로시니, 또 멘델스존, 화려한 피아니스트였던 리스트, 베를리오즈 등과 교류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 무렵에 폴란드에서 일어났던 러시아에 대항하는 그 시민혁명이 실패하고 말았다는 소식이 들어오자 쇼팽이 굉장히 크게 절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기대가 컸던 만큼 절망감도 컸을 것 같습니다. 쇼팽의 이런 감성이 이 작품에도 영향을 주었을까요?
네, 굉장히 크게 영향을 줍니다. 조국의 불행이 청년 쇼팽의 애국심을 고취시키면서 창작 의욕이 불타오르게 되고 여러 작품을 작곡하게 되는데, 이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쇼팽의 발라드 1번도 조국이 처한 엄혹한 현실을 알고 있으면서 또 타향에서 이국에서 지내야 하는 그의 굉장히 복잡하고도 애절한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담은 곡이죠.
그렇군요. 발라드 1번의 모티브가 되어준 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폴란드 시민혁명이 러시아 군대에 의해서 진압이 되자 민족 시인이었던 아담 미키에비츠 등 폴란드의 지식인과 예술가들도 파리로 이제 망명을 하는데요.
네.
이때 쇼팽이 미츠키에비츠가 쓴 서사시 콘라드 월렌로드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영감을 받은 후 이 발라드 1번을 작곡을 하는데 시의 내용을 그대로 묘사한 건 아니고요.
어, 네.
어떤 시가 지녔던 영웅적인 주제에 영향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문학 작품을 바탕으로 또 피아노를 위한 발라드로 다시 탄생해냈다는 건 당시로서 굉장히 혁신적이고 모험적인 작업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피아노를 위한 발라드, 쇼팽이 처음 시도한 겁니까?
그렇죠. 원래 발라드는 가사가 있는 서정적인 샹송으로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근데 초기에는 단선율로 불렸다가 점점 두 개 이상의 성부를 지닌 폴리포니, 즉 다성부 음악으로 이제 발전을 합니다. 15세기에 접어들면서 발라드의 대부분의 가사는 귀부인을 향한 궁정풍의 사랑 노래였는데 그 이후에 영국과 이탈리아, 독일 등지로 퍼진 발라드가 르네상스 시대를 거쳐서 이어져 가면서 독일의 슈투름 운트 드랑 시대에 활동했던 시인 쉴러와 괴테는 이 옛 전설에서 착상을 얻어서 시를 쓰게 되고 또 이런 시를 바탕으로 음악가였던 슈베르트, 슈만 혹은 브람스가 피아노 반주가 딸린 독일 가곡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성악곡으로 한정되어 있던 발라드라는 장르를 쇼팽이 처음으로 피아노 독주로 확장을 시키게 됩니다.
그렇군요. 쇼팽은 네 곡의 발라드 작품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4개를 총 작곡을 했는데요. 1831년에 구상하기 시작을 해서 <clears throat> 발라드 1번을 완성한 게 1853년이었습니다. 발라드 1번은 G단조고 작품 번호 23, 그 다음에 작곡한 발라드 2번은 F장조입니다. 작품 번호 38. 그리고 약간의 텀이 있고 1841년에 발라드 3번 A플랫 장조가 탄생을 했고요. 1842년에 발라드 4번이었던 F단조가 탄생을 합니다. 결국 이 네 곡의 발라드를 작곡하는 데는 10년이 넘는 시간이 걸린 거죠.
그렇군요. 그중에서 오늘의 주제곡인 발라드 1번은 언제 작곡을 했습니까?
완성은 1835년에 됐고 출판은 그 다음 해인 1836년에 이루어졌는데 작품에 대한 구상은 몇 년 전인 1831년부터 한 걸로 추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쇼팽은 이 곡을 자신의 후견 중인 한 명이었던 슈토크하우젠 남작에게 헌정을 합니다.
그렇군요. 이 곡은 피아니스트들이 너무 좋아하는 곡 아닙니까?
네, 그리고 사실은 음대를 간 학생들에겐 또 예고를 간 고등학생들에게 필수 레퍼토리로 저희들이 일찍부터 공부를 하고 이제 전문 연주자들에게는 필수 연주 레퍼토리 중에 하나입니다.
20시곡이자 주요 레퍼토리군요.
네.
매주 화요일 함께하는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폴란드의 마음, 쇼팽 발라드 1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곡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쇼팽 발라드 1번의 매력은 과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발라드 작품들을 4개 모두 좋아하는데 그중에 베스트 중에 하나가 이제 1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글프면서 아름다운데 그 가운데 지루하지 않고 아름답기만 하면 사람이 늘어질 수가 있잖아요.
네,
굉장히 격정적인 부분이 있으면서 또 약간 우울하지는 또 않습니다. 서글프게 시작을 했다가 아까 그 쇼팽이 영감을 받았던 그 문학 작품에서 어떤 영웅적인 표현을 가져왔다고 했잖아요. 그런 승리, 어떤 희망적인 부분도 엿보이고요. 쇼팽의 장점인 그 감정을 세밀하게 노래하는, 어떻게 보면 듣고 나면 여운이, 그 잔향이 굉장히 오래 남는 작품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좋습니다. 그럼 곡의 음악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네, 자유로운 소나타 형식인데 도입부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도로 시작이 돼서 음악이 도로 시작이 되었는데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첫 음부터 우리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약간 내가 지금 내 마음이 지금 이 인생이 앞날이 어디로 가는 걸까 불안함도 있으면서 다소 복잡한 심경을 표현하는데 여기 이 부분에서는 약간 과연 무엇일까 물음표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들어보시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슬픔만이 존재하는 듯 도입부가 나오면서 마침내 이 곡이 G 단조거든요. 이제 정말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발라드는 어떻게 보면 노래가 스토리가 있는 노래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시작이 됩니다. 너네 내 얘기를 좀 들어봐. 굉장히 아름답지. 하지만 나는 지금 너무 슬프고 애절하고 애전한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이러면서 음악이 전개가 되는데 지금 제가 들려드린 이 1주제가 부드러운 왈츠죠. 쿵짝짝 쿵짝짝. 근데 왈츠는 원래 경쾌하고 빠른 템포로 막 신나게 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아주 느리게 우울하고 어둡게 네, 춤이지만 이런 잔잔하게 움직입니다. 이 쇼팽의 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악보에 있는 음들을 우리가 어떤 타이밍으로 연주할 것인가인데 타이밍이라고 하죠. 왜 제가 예전에 쇼팽의 녹턴 얘기할 때 루바토에 대해서 얘기했듯이 루바토는 막연하게 막 느려지면서 그냥 좀 필대로 한다고 하죠. 느려지는 게 아닌 훔치다라는 타이밍. 예를 들어 여기서 느려졌으면 여기서 빨라지는. 여기서 좀 느리게 시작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좀 움직이는. 네. 그래서 결국은 그 한마디의 박자는 똑같이 유지가 되는.
네.
네. 그런 그 타이밍을 얘기하는데 정직한 리듬으로 치는 일은 거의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일종의 밀당을 사용하는 거고 양손을 약간 어긋나게 치는. 지금 제가 약간 어긋나게 쳤는데 이거는 연주자들마다 다 자신이 표현하는 방법이 달라서 정말 모든 피아니스트가 다 다른 타이밍으로 치는데 약간 재밌는 얘기를 하자면 학생들이 명연주를 많이 듣잖아요.
음.
그러면 이런 타이밍을 흉내를 내서 아주 느끼하게 밀당을 심하게 하면서 음악을 훼손시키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절제된 틀 안에서 자유롭게 마음껏 노래를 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네, 이렇게 우수에 찬 1주제와 또 열정적인 2주제가 교차를 하면서 곡이 클라이맥스를 향해서 막 가다가 중간에 이렇게 서글픔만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당김음으로 시작하는 이 주제에서 아주 친밀하면서 따뜻한 슬픔이 아닌 희망적인 부분이 고요하게 진행이 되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당김음은 아파지투라로 어떤 감정에 먼저 얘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나타내죠.
네.
E 플랫, 굉장히 영웅적인 키를 씁니다. 아마도 쇼팽이 좀 희망적으로 자신이 사랑했던 아름다운 조국의 모습을 생각하고 자신이 파리에 와서 이렇게 정착하면서 힘든 부분이 좀 많았거든요.
네.
그때에서 추억을 좀 더듬어가는 그런 부분이 연상된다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만 가면 사실은 곡이 늘어질 수 있잖아요. 굉장히 격정으로 치닫으면서 막 프레스토로 나중에 빨라졌다가 엔딩이 아주 격정적으로 끝나게 되죠. 처음에 나왔던 G 마이너의 이 랑은 완전히 같은 키지만 대조적인 음악으로 이제 곡이 마무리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많은 피아니스트들이 이 곡을 연주하고 앨범을 발매하지 않았습니까?
네, 피아니스트에겐 필수 레퍼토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그 대가들이 녹음을 했는데 첫 번째 아서 루빈스타인, 쇼팽의 후예 중에 20세기 쇼팽 연주에 있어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루빈스타인의 1959년 녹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쇼팽 스페셜리스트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크리스찬 찌머맨의 녹음이 1987년 앨범으로 있고 또 20세기 쇼팽으로 불렸던 러시아의 피아니스트 블라디미르 호로위츠의 앨범이 두 개인데 1965년 카네기홀 라이브 실황과 1968년 녹음이 있는데 아주 섬뜩할 정도로 강렬하면서도 시적인 정서가 넘치는 명반 중에 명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러시아 태생의 아이슬란드 피아니스트인 이자 또 지휘자인 블라디미르 아시케나지, 1965년 녹음이 유명하고요. 러시아의 피아니스트, 지금 러시아 피아니스트가 계속 나오네요. 스타니슬라프 부닌, 1985년 녹음과 1996년 녹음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 러시아 피아니스트 신동이었죠. 에프게니 캐신. 네, 1999년 녹음도 명반으로 꼽히고, 자, 끝으로 2015년에 쇼팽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한 대한민국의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2016년 녹음도 굉장히 섬세하고 우아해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그렇군요.
물론 아시다시피 찌메르만, 아시케나즈 부닌 또 조성진 모두 쇼팽 콩쿠르 수상자 출신이죠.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아주 긴 시간 동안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쇼팽 발라드 1번을 우리 피아니스트 김윤경의 또 직접 실연과 설명으로 들으니 더욱 이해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네.